발전기에 에어모버 두 대를 연결했어요. 야외나 작업 현장에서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. 저희 발전기로 칼가위 갈이하시는 고객님이신데요. 사 년 동안 고장 한 번 없었고 기름 안 먹어도 좋다고 하십니다.
커피포트
물 끓이기도 끄떡없습니다.
노지 캠핑에 가려면 여러 가지 챙겨야 하지만 가장 큰 문제가 전기잖아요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제품은 저희 야마비시의 대표 인버터 발전기 이 킬로와트 출력의 EM 이천 아이에스 제품을 들고 나왔습니다. 이 제품 자체가 저소음으로 설계되어 있고 한층 더 저소음을 낼 수 있는 에코 모드 기능이 장착되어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아주 좋습니다. 이 정도 소음이면 주변 눈치 볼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. 파괴 함마를 들고 나가서 시연했을 때도 이 발전기를 사용했어요. 최근에 구매한 어떤 고객님은 캠핑을 즐기시는 분이었는데 파워 뱅크 충전을 목적으로 EM 이천 아이에스를 구매하시는 경우도 있었어요. 일 년간은 무상 에이에스는 기본이고 일 년이 지나도 에이에스를 보장해주는 점, 저가의 타사 제품과는 다른 내구성과 혹여나 문제가 돼도 에이에스를 보장하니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.